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시험을 봤을 때 학생들이 점수가 생각보다 안 나왔다. 이런 경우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수학에서 이제 시험이라는 것은 수학 시험을 수학 성적, 수학 실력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척도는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실제 얘가 시험에서 나온 점수는 항상 그 시험에서는 그렇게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척도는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평상시에는 수학 실력이 굉장히 높은 것 같은데 시험을 못 봤다. 그렇다고 얘가 수학 실력이 떨어진다라고 말하기는 힘들 수는 있어요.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으니까. 그런데 얘가 앞으로 뭐 학교 시험을 보든 혹은 경시대회를 보든 혹은 뭐 외부의 시험을 보든 그 봤던 그 시험 그대로 점수가 나올 것이라는 것을 예측하는 척도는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집에서 이제 어머님들이 지도를 하는 경우에는 아이가 이제 뭐 최상위를 푼다. 그러면 최상위를 그럭저럭 잘 푸는 것 같다. 그래서 어머니가 최상위 비슷한 유형 숫자만 바꿔서 문제를 내봤다. 근데 시험을 보니까 점수가 안 나온다. 그러면 실제 학교 시험을 보거나 뭐 다른 뭐 경시대회를 보거나도 점수는 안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 점수가 학교 시험 점수나 외부 시험 점수를 판단할 수 있는 어떤 기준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뭐 경시대회 준비를 하면서 경시대회 문제집을 굉장히 잘 풀더라, 얘가. 그래서 시험을 잘 볼 것 같다. 그럼 시험을 한번 봐보세요. 시험을 한번 봐보면 얘가 시험을 잘 봤냐 못 봤냐. 못 봤으면 경시대회 나가도 이제 못 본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평상시에 푸는 것과 시험이라는 형태로 푸는 것은 이제 차이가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시험이라는 것은 얘가 어쨌든 자기가 평가받을 수 있는 그 실력을 판단할 수 있는 지침이, 그 어떤 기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학생이 시험을 못 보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일단 이제 공부를 많이 안 했거나 못하거나 수학을 모르면, 수학을 잘하고 잘 못하면 당연히 시험을 못 보겠죠. 근데 평상시에 보면 수학을 나름 공부를 하는 것 같은데 시험을 못 보는 학생들도 있잖아요. 자, 이런 오차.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이제 뭐 학원 선생님이든 혹은 학교 선생님이든 혹은 부모님이든 얘가 공부하는 걸 봤더니 시험을 잘 볼 것 같은데 막상 평가, 시험을 보게 되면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 이런 이제 괴리죠, 괴리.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랑 시험에서 나오는 성적에 괴리가 발생하는 경우는 왜 그러느냐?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역으로 괴리가 발생하지 않는 학생들은 보통 어떤 경우인 학생들이 괴리가 발생하지 않냐면, 이제 아이가 수학 문제를 풀 때 관찰을 해보면 오랫동안 그냥 수학 문제를 푸는 학생들이 있어요. 가령 이제 뭐 최상위를 푼다 그러면 뭐 엄마가 야 오늘은 2시간 동안 최상위를 풀어라 그러면 혼자 그냥 2시간 동안 쭉 풉니다. 모르는 게 좀 있고 그래도 뭐 웬만하면 뭐 질문 안 하고 혼자 풀어요. 혼자 풀고 2시간 동안 이제 집중력 있게 푸는 거죠. 그리고 이제 채점을 받고 나서 틀린 것들을 혼자 오랫동안 또 풉니다. 혼자 오랫동안 또 풀고 그렇게 나가는 학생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채점을 해주면 거의 또 틀린 것들도 어느 정도 맞는 학생들. 자, 이런 학생들은 평상시 공부하는 그 느낌하고 시험을 봤을 때의 성적의 괴리가 많이 없어요. 근데 반대로 이런 학생이 있겠죠. 이제 문제를 풀다가 한 문제 풀다가 모르면 질문하거나 혹은 자기가 한 뭐 5문제나 10문제 짧게 이렇게 풀고 바로 채점 해달라고 해서 채점 받으면 틀렸으면 틀린 거 체크, 틀린 거 이제 제외하고 다시 풀어서 또 재채점 받아서 맞고, 이런 식의 학생들. 그러니까 오랫동안 자기가 혼자서 풀고 채점 받으면 또 오랫동안 오답해가지고 맞춰내는 게 아니라 굉장히 빨리 건성으로 짧은 호흡으로 푼 다음에 채점 받고 틀리면 또 고쳐서 받고 채점 받아서 다시 재오답해서 맞고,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괴리가 좀 많이 발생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수학 문제를 풀 때 시험이랑 오차, 그러니까 평가하는 시험이랑 오차가 좀 적으려면 굉장히 집중력 있게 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집중력 있게 푸는 방법은, 가장 이제 집중력 있게 푸는 방법은 해설지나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내가 그냥 온전히 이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설지도 없고 질문을 할 사람도 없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이 시간이다. 그래서 내가 끝까지 답을 내야 된다. 이런 상태로 문제를 풀어나갈 때 집중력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렇게 문제를 푸는 학생들은 실제 시험에서도 똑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력 있게 정확히 풀어서 답을 냅니다. 그런데 옆에 누군가가 있고 모르면 바로 물어봐서 힌트를 받을 수 있거나 아니면 바로 채점을 해가지고 내가 틀렸으면 내가 생각한 게 틀렸구나, 그럼 또 다르게 하자, 이렇게 해서 답을 또 찾아낼 수 있거나, 이런 방식으로 집중력이 없게 공부하는 학생들은 문제를 푸는 순간 바로 뭐 좀 모르면 뭐 질문하거나 한 대여섯 개 풀고 채점 받아서 틀리면 고치거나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을 풀 때도 집중력 없게 풀게 됩니다. 집중력 없게 풀게 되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하게 풀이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고 그리고 답이 틀리는 경우가 많이 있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시험 성적과 실제 이제 수학 공부하는 거에 괴리가 큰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뭔가 집중해서 정확하게 푸는 연습들이 안 되는 학생들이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유형별로 제가 이제 좀 아이를 판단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시험을 보고 났는데 평상시보다 얘가 잘하는 것 같은데 많이 틀렸어요. 그래서 오답을 시켜봤어요. 다시 한번 풀어봐. 여유있게 다시 한번 풀어봐라. 오답을 시켰는데 오답을 시켰더니 틀린 것들이 가령 한 6개 틀렸다. 그런데 오답을 시켜보니까 거의 맞아요. 거의. 뭐 한두 개 빼고는 거의 혼자 다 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재채점을 받으니까 거의 맞죠. 자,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일단은 문제 해결력이 높지가 않은 거예요. 문제 해결력이 높지 않은 것들은 제가 말을 했죠. 아까 평상시 수학 공부를 할 때 학습량도 많고 어려운 것도 공부를 했지만 조금 모르면 바로바로 질문하거나 조금 모르면 해설을 보거나 혹은 한 문제 풀고 채점 한 다음에 뭐가 틀렸는지 바로바로 이렇게 하거나, 그러니까 채점을 하는 호흡이 짧거나, 그러니까 가령 이제 뭐 1시간 혹은 2시간 이렇게 진득하게 혼자 문제를 집중해서 풀고 그리고 채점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집중력을 높이는데, 근데 이제 뭐 한 페이지 풀고 바로 채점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이제 정확히 풀어서 답을 낸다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풀어가지고 틀리면 더 고치지라는 그런 무의식에서 형성이 된 그런 생각들이 있으면 실제 시험에서도 정확하게 못 푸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이제 시간이 제한되어 있고 누구한테 질문도 할 수 없고 그런 어떤 시험이라는 형태가 돼버리면 자기가 평상시 공부한 것보다 점수가 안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역시 한 대여섯 개 정도 틀렸어요. 근데 평상시는 뭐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뭐 이게 심화책도 풀고, 뭐 가령 한 네 바퀴를 회전 돌고 그랬는데 시험을 보니까 점수가 안 나와요. 그래서 역시 오답을 시켜봤더니 오답을 시키면 맞긴 맞는데 몇 번 반복해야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답을 시키면 한 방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알았는데 다 틀렸어 해서 한 방에 이제 오답이 돼서 맞는 학생이 있는 반면에 오답을 해보면 고치면 틀려요. 그러면 또 하면 또 고쳐라 그러면 또 틀려요. 몇 번 이렇게 대여섯 번 고치게끔 하면 거의 맞는 경우가 있어요. 한 방에 오답을 맞지 않고 대여섯 번 고쳐서 맞는 경우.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자, 이런 학생들은 이제 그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 얘가 이제 문제를 풀어가는 풀이를 부모님들이 옆에서 관찰을 해보면 이 접근하는 풀이를 보면 지멋대로 풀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정석적인 풀이가 있다면 그게 아니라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다가 우연히 맞추든지, 아니면 처음에는 이제 접근하는 게 어느 정도 맞아서 처음에는 좀 올바른 방식으로 접근했는데 중간 단계부터는 풀이가 뭐 산으로 가거나 그래서 정확한 답이 나오지 않든지. 그러니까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뭔가 풀다가 막히면 바로 질문하거나 뭐 해설을 보거나 이런 것들이 습관이 되다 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문제를 풀어가는 정확한 풀이법을 모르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풀이로 그냥 푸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연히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틀리는 거죠. 문제를 풀어가는 정확한 방법이 아니라, 정확한 정석 방법이 아니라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푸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어떻게 대책을 세워야 되냐면, 일단은 식을 세워가지고 올바른 풀이대로 풀게끔, 처음부터 풀게끔 이렇게 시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복습하고 오답을 좀 많이 시켜서 정확히 알게끔 이렇게 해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아니면 이제 이런 것도 괜찮죠. 이제 이런 학생들은 이제 뭔가 정확히 푸는 방법을 모른 채 좀 약간 대충 하는 거죠. 대충 하는 채 공부를 하기 때문에 틀린 것들을 이렇게 이제 가르쳐 주거나 해설을 보게 하면 그 풀이를 필사를 하게 적게끔 해서 정확한 풀이가 뭔지를 이렇게 이제 공부하게끔 하는 방법도 괜찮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지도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세 번째, 얘가 뭐 한 4바퀴, 5바퀴 돌았는데 시험 점수는 굉장히 안 좋는데 오답을 시켜도 모른다. 그러니까 오답을 시켜도 모르는 학생이 있어요. 한 6개 틀렸는데 다시 한번 풀어봐라 그러면 뭐 한두 개 뭐 계산 실수한 거나 그런 건 고치는데 나머지 뭔가 응용 문제나 그런 것들은 오답을 시켜도 모르는 학생, 아예 모르는 학생이 있습니다. 자, 이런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 일단 개념 복습이 필요해요. 개념이 망각된 거죠. 그러니까 메타인지 능력이 굉장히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무언가를 배우면 무언가를 아는지 모르는지 잘 정리가 안 되고 배운 내용들을 머릿속에 체계화시켜서 각인시키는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대부분 언어 능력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어 능력이 떨어지면 처음 배울 때도 힘들어하지만 배우고 나서도 좀 빨리 까먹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뭐 3바퀴, 4바퀴 했는데도 금세 까먹는, 조그만 시간이 지나면 금세 까먹어서 어떻게 문제를 풀어가는 해법 자체를 모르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역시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개념 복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책이 점수가 안 나왔다. 뭐 가령 2학년 1학기 거랬는데 점수가 안 나왔다. 세 바퀴, 네 바퀴 돌렸는데도 안 나왔다. 그러면 다시 한 바퀴를 돌려줘야 됩니다. 다시 한 바퀴를 돌려줘야 되고, 평상시 공부할 때도 의식적으로 혹은 의도적으로 오답 및 복습을 아이가 많이 시키게끔 이렇게 해줘야 되고, 얘가 언어 능력이 높아지기 전까지는 금방 또 까먹을 테니까 주기적으로 반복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계산 실수가 많아서 점수가 안 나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것도 이제 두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평상시는 계산 실수가 거의 없는데 시험만 보면 계산 실수가 많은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은 이 긴장을 많이 하는 거죠. 긴장을 많이 하고 멘탈이 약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학생들은 가령 이제 <clears throat> 유튜브에 찾아보면 밤에 잠을 잘 때나 이제 무의식적으로 멘탈을 강화시켜준 그런 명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명상들을 듣게 해서 좀 멘탈을 무의식에서부터 강화시키는 그런 연습도 시켜줘야 되고요. 평상시 시간을 재서 시험을 보듯이 이렇게 시험 보는 연습들도 시켜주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고3 같은 경우는 이제 평상시 실수 안 하는데 시험 때만 실수하는 학생들은 아예 이제 실제 모의고사는 거의 B4 또는 A3 사이즈로 굉장히 넓게 보는데 그거를 A4 사이즈로 복사해가지고 시험 시간이 100분이면 한 80분이나 60분 정도 적은 시간에 보게끔 연습을 시킨다라든지, 아니면 집에 거실에서 가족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서 시간 재서 풀게끔 연습시킨다라든지, 이렇게 악조건에서 좀 푸는 연습들을 많이 시킵니다. 그래서 시험 때만 계산 실수가 많은 학생들은 연습을 하면 돼요. 연습. 시험 보는 연습들을 좀 더 힘든 상황, 악조건에서 시간 재서 시험 보는 연습을 시키면 되고요. 평상시도 계산 실수가 많고 시험 때도 계산 실수가 많은 학생들은 집중력 없게 문제를 푸는 게 습관화가 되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점검할 거는 넓은 연습장에다가 식을 써서 글씨도 크게 써가지고 틀리지 않게끔 답을 내서 식을 써서 답을 내는 연습을 시켜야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양 단위로 얘가 억지로 공부를 하다 보면 건성건성 문제를 풀어서 계산 실수가 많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 단위로 공부를, 수학을 뭐 가령 10페이지를 시켰다 그러면 그러지 말고 한 2시간 혹은 3시간 이렇게 그 시간 동안 천천히 꼼꼼하게 한 방에 답을 맞추는 연습을 하면서 답을 내라. 이런 식으로 하면 좀 효과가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